미세먼지 코, 입, 숨 쉴 때마다 침이 건강을 해치는 주범 싹싹싹 모조리 흡착하십시오. 자동 1분당 10,000번 알아서 돌면서 수십만 개 브러쉬 저절로 달라붙는 과학적 청정기 흡착 효과. 좁은 틈새, 책장, 장식장, 장식품 사이사이, 컴퓨터, 조명, 소파 청소, 닿지 않는 높은 곳까지 손대지 않고도 자동으로 돌아가면서 먼지를 다 먹어버리는 먼지 괴물, 먼지 사냥 올킬. 먼지야 다 붙어라. 먼지 사냥 올킬. 자동 회전 본체, 대형 먼지솔, 중형 먼지솔. 잠깐, 먼지 먹는 먼지 흡입기 하나 더. 서랍 속에도 자잘한 물건들 틈도 먼지만 신나게 먹어버리는 먼지 흡입기까지. 이 모두가 59,600원에서 50% 폭탄 인하, 반값 할인 29,800원. 빨리 전화하세요. 걸레질 해봐야 밀리기만 하고 잘 안 털리고 털다가 콜록콜록. 단 하나 먼지 사냥 올킬로 싹싹싹. 화장품, 장식 모두 꺼내지 않고도 안전하게 청소하는 먼지 사냥 올킬. 보십시오. 먼지가 기적처럼 달라붙는 효과. 가득했던 먼지가 한물 없이 싹. 강력한 흡착력의 힘. 무선 혁명 건전지로 초간편. 그럼에도 파워는 완전 초강력. 첫째, 1분당 10,000번 자동 회전, 자동 청소. 자동 1분당 10,000번 알아서 돌면서 수십만 개 브러쉬 저절로 달라붙는 청정기 흡착 효과. 보십시오. 일반 걸레질과 비교해 먼지 흡착력이 뛰어나죠. 자동으로 회전하며 흡착. 사용 후엔 물에 세척도 오케이. 둘째, 초강력 먼지 흡착력. 책장, 책 사이사이, 오밀조밀에 닿기 힘든 화장대 위, 에어컨, 히터 입구, 장식품 사이사이, 블라인드 사이, 가구 틈 사이, 액자 위, 닿지 않는 높은 곳까지, 침대 위는 물론 전등 가청소, 먼지 제거, 차량 속 먼지 제거까지. 잠깐, 먼지 먹는 먼지 흡입기 무료로 하나 더. 진공청소기 연결만 하면 자잘한 물건도 절대 딸려오지 않고 먼지만 쏙쏙쏙 신나게 먹어버리는 먼지 흡입기. 셋째, 생활의 편리함 먼지 사냥 올킬. 일일이 꺼내고 먼지 닦는 대신 올킬로 꺼내지 않고 먼지만 흡착. 닦기 힘들었던 블라인드 먼지만 강력 흡착. 하나씩 다 닦아야 했던 오밀조밀 화장대도 먼지만 싹싹싹.
먼지 청소 힘들어하시는 부모님께 최고의 효도 선물. 손 닿지 않는 곳 청소, 먼지 사냥 올킬로 어디든 먼지 흡착. 아이, 어르신이 있는 가정의 필수품. 차량 속 먼지도 먼지 사냥 올킬로 청소 끝. 먼지야 다 붙어라. 먼지 사냥 올킬. 자동 회전 본체, 대형 먼지솔, 중형 먼지솔. 잠깐, 먼지 먹는 먼지흡입기 하나 더. 서랍 속에도 자잘한 물건들 틈도 먼지만 신나게 먹어버리는 먼지 흡입기까지. 이 모두가 59,600원에서 50% 폭탄 인하, 반값 할인 29,800원. 빨리 전화하세요.